좋아요.
야,
와, 예쁘다.
벙커를 못 넘어갈 거야. 샷! 잘 됐다. 피니시 잘 걸렸다. 가볍게 벙커 넘어가. Good shot?
야.
어, 괜찮아? Good shot!
그렇지.
어우, 전혀 문제 없습니다.
벙커일 듯. Nice! 올라가! 올라가! Nice out! 어이, 부드럽다. Nice touch. 역시. 역시.
어, nice. Nice touch! 아우.
그렇지.
아, nice touch. Nice touch.
Nice approach. 잘 태웠습니다.
오,
우와, nice. 오케이. 아, nice 없네. Nice 보기.
아씨, 과감했어.
우와, 제일 좋은 방향.
어, 야!
넘어갔을 것 같은 느낌?
Good shot!
대박 사건. Good shot.
야, 이거 막 치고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와, good shot이다.
얇게 맞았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이, 나 빼. 어, 잘 갔습니다. Good shot. Nice.
샷!
저, 저 여기서 칠십이 찍. Nice out! 오, 좋았다! 와.
야간데?
오, 아이, nice.
역시! 아, 까비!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핏발. 아, nice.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야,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오, 핀발! 우와, nice!
Nice.
Nice 어프로치. 오, 진짜 잘 쳤다. Nice.
조금 잘 쳤다. 아, nice. 오케이. Nice.
그대로 가버리네. Good touch다. Good touch.
Nice.
Nice!
Nice 버디. 어, nice 버디.
축하드립니다.
Good shot. 와, 씨. Good shot. Good shot.
Shot! Nice!
Good shot.
오, 야, 깎여 맞았는데. 다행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야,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나 빼. 그렇지. 와, 기가 막히게 맞았다. Nice.
Nice.
아, 크다.
아니야, nice. 야, 근데 수근아, 기가 막히게 눌렸다.
예. 아, 예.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풀스윙 안 할 거라.
Nice.
이런 거지. 체중 이동. 와, good touch. 야, 역시.
아, 흐른다.
오, nice.
아, nice. 어, 잘 쳤어. 어, 야, 가서 이렇게 보고 nice. 오케이.
그렇지.
와.
아.
잘 쳤다. 오, nice.
아, nice, 오케이.
아, nice.
이야.
야, 이거 돈다.
어, 형은 괜찮을 듯. 근데 비슷, 비슷. 와우! 오잘공!
Good shot.
아, nice.
우와, <laughs> 좋아.
Good shot. 어, 이 레이디분들은 뭐지 이거?
야, 뒷땅인데 씨. Nice. 와, 잘 맞았는데 오른쪽이다. 괜찮아, 괜찮아. 매그러울 듯.
Good shot. 오, nice on.
갑니다. Nice touch. 와, 좋다. 이것도 좋아. 와, 잘 친다 다들. Nice.
Nice.
아, 이것도 괜찮아. Nice.
Good shot! Nice!
어, good shot. Nice. 어, 이것도 좋아. 아, 뭐야?
야, 장난 아니다.
아, 짧았어. 안 굴러. <laughs> 안 굴러. 와, 이거 좀 두껍게 들어간 것 같은데? Nice! 컨트롤! 아, 오십 도 칠 거.
와, nice!
아우, 아깝다.
아깝다.
와, 야, 이렇게 둔탁하게 맞았는데 똑바로 가버림. 와, 오늘 진짜.
Nice. 오, nice touch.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아, nice. 오, nice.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